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집값 상승기에 있어서는 부의 대명사가 뭐 빌딩 소유자들, 뭐 강남 아파트 소유자들이 되겠죠. 어, 그리고 다주택자, 그래요. 어, 주택 수가 많다. 어, 주택은 많이 가지고 있다. 아파트는 많이 가지고 있다. 어, 다주택자들이 집값 상승 시기에는 부의 대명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어, 주택을 가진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시세 차익을 더 많이 누릴 수 있다는 거, 뭐 이건 뭐, 어, 사실이라고 봐야 되겠죠. 따라서 집값이 올라가는 이러한 시기에는 주택이나 아파트, 빌라를 매수하라고 다들 뭐 혈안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뭐 심지어 이공삼공 세대들까지 영끌 비투라는 그러한 말이 나올 정도였으니 그만큼 다주택자, 어, 임대인에 대한, 집주인에 대한 로망이 큰 그런 시절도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나 지금 여름이 지나가고 아침 저녁으로 뭐 선선한 바람이 불고 있듯이 부동산의 매매 전세시장 또한 지금은, 어, 찬바람이 부는, 그렇죠. 이천이십이 년 팔월달 기준에서 이처럼, 어, 최근 일 년간 전국 아파트 매매 전세가격 지수 및 변동률은 이처럼 하락하고 있다는 거예요. 뭐 부동산 시장에 찬바람이 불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따라서, 어, 현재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어, 집값 하락에 대한, 전세 금액 하락에 대한, 어, 걱정을 하고 있다, 뭐 떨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다주택자들 입장에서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 무엇일까요? 그렇죠? <laughs> 그래. 어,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면, 어, 첫 번째로 본다면 집값 하락에 대한 걱정. 그래요. 뭐 당연히, 어, 집값이 올라가면, 음, 다주택자들은 기분이 좋아. 집값이 올라가면, 어, 자기의, 어, 자산이 계속 증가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집값이 떨어지면 이거 걱정이에요. 집값이 떨어지는 만큼 자산이 감소하니까 다들 이 부분 떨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어, 하지만은 이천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예, 지금까지의 부동산 가격 역사를 놓고 본다면 그래요, 여러분. 어, 지금 보이는 그래프처럼, 어, 매매 가격 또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서 오를 때도 있고 떨어질 때도 있는, 음, 그러한 양상을 띠고 있다는 겁니다. 뭐 단적인 예로 이천사 년에서 이천오 년 이처럼 전국적으로, 어, 수도권이 됐든 지방이 됐든 서울이 됐든 이처럼 하락하는 시기가 있었죠. 또한 이천십이 년을 기점으로 해서 서울은 이처럼 매매 금액이 떨어지는 시기가 있었고, 이천십구 년 초반에는, 어, 수도권, 지방, 서울, 어, 아파트 가격, 매매 가격이 떨어지는 이러한 시기도 분명히 존재하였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 어, 상승세가 멈추고, 어, 하락세로, 어, 전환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어, 다주택자들의 두 번째 걱정으로 본다면, 어, 다주택자 중과세. 그래요. 이 세금이 무섭지 않습니까? 그런데 양도소득세 부분에서 한시적 중과 배제를 했죠. 내년 뭐 오월달까지 팔 경우에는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세를 배제한다는 이야기가 되고 있고, 종합부동산세 부분에서는 현행 일반 육억 원을 이제 개정 구억 원으로, 또 일 세대 일 주택의 경우에는 현행 십일억 원에서 이제 십이억으로, 어, 이제 개정하는 거 아닙니까? 또한 종합부동산세 세율조차도 음, 거의 뭐 오십 퍼센트 가까이 세율 자체를 지금 인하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다주택자들 입장에서는 그동안 부동산 관련 세금이 무서웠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부동산 관련 세금을 인하해주고 풀어주고 있는 시점이니까, 어, 세금 자체로 놓고 본다면 지금은 그렇게 큰 걱정거리, 어, 세금 때문에 무섭다라는 인식은 서서히 사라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음, 그리고 세 번째, 다주택자들이 걱정하는 부분, 어, 기준금리 인상. 맞아요. 어, 기준금리 인상이, 어, 뭐 단 일 년 사이에 뭐 이 퍼센트나 급등하였지 않습니까? 어, 금리가 올라도 이거는 뭐 상상을 초월하는 그러한 금리 인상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서 다주택이 된 경우, 어, 그러한 숫자가 많을 경우, 그렇죠? 어, 기준금리 인상에 따른 대출금리 인상, 따라서 대출금리가 거의 뭐 최소한 이 퍼센트가 오른 거 아닙니까? 음, 이에 따른 상당한 충격이 가해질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런데 다주택자들이 대출을 받아서 집을 많이 샀다? <laughs> 이런 경우는 좀 흔한 경우가 아니겠죠. 어, 일단 근본적으로 볼 때, 어, 대출 규제가 있습니다. 어, 이주택자 대출 자체가, 음, 거의 뭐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또한 규제 지역을 또한 규제 지역 구억 원이 초과하고 대출 금액이 이억 원이 초과할 경우에는 전입신고까지 해야 돼요. 여기에다가 디에스알 규제 등등 한다면 역시 다주택자가 담보대출을 이용한 아파트 매수하기, 빌라 매수하기는 그렇게 쉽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이러한 의미에서 본다면요, 다주택자들이 기준금리 인상에 따른 대출이자 고통에 빠졌다. 아, 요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로 본다면 전세금 하락. 그래요. 어, 제가 보는 점에서는 이 부분이 가장 큰 문제다라고 저는 생각 든다는 거죠. 대부분의 다주택자들은 은행 대출을 이용해서 주택을 매수한 것이 아니라 전세를 끼고 매수를 했다. 이러한 사람들의 특징이 있죠. 매매 금액에서 전세금을 빼고 소액으로 이제 투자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전세금이 오르니 오른 전세금으로 또다시 또 어, 소액으로 투자를 해. 그 다음에 또 전세금이 올라. <laughs> 그러면 이 돈을 모아서 또 투자를 해. 어, 이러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본의 아니게, 좀 말이 좀 안 되는 것 같지만 본의 아니게 다주택자가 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는 전세금이 지금 하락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전세금액이 하락하는데 세입자분들이 이제는 나간다는 거예요. 왜냐? 세입자분들도 전세자금 대출 이자가 올라갔다는 겁니다. 전세자금 처음 받을 때는 이 퍼센트대의 전세자금 대출이었는데 지금은 전세자금 대출 이자가 사 퍼센트대라는 거예요. 이게 거의 뭐 오 퍼센트에 육박한다. 어, 그리고 신규로 전세자금 대출을 받는 경우에는 지금 뭐 오 퍼센트 이상이지 않습니까? 따라서 세입자들이 나간다. 어, 전세금을 돌려달라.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따라서 집주인들은 이제 새로운 전세 세입자를 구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동산에 이제 전세를 내놓는 거예요. 전세 세입자 좀 구해주세요 라고 내놓는데, 어, 부동산 전세 시장에서는, 어, 세입자를 못 구해. <laughs> 세입자를 급구합니다. 어, 전세 시장 위기입니다. 일억을 낮춰도, 전세금 일억을 낮춰도, 어, 세입자들이 없어요. 음, 세입자들이 사라졌다는 얘기예요. 전세금을 낮춰서 이제 다른 전세집으로 옮기기 위해서 전세를 그냥 내놓는다는 거예요. 따라서 전세금이 더 하락되는 이러한 악순환만 계속 반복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뭐 집 한 채 정도, 집 두 채 정도는 전세금을 돌려줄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전세금을 좀 떨어뜨리라도 세입자 구하면 되니까. 음, 그런데 이게 집이 다섯 채야, 집이 열 채야, 집이 백 채야, 집이 백 채인데 세입자들이 오십 채가 나가겠다는 거야. <laughs> 집이 열 채를 가지고 있는데 다섯 채 집이 나가겠다. 전세금을 돌려달라는 거예요. 이거 뭐 이제는 감당하지 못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이제 전세금액에 더 떨어뜨리는 거예요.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어찌됐든 세입자를 구해야 되니까 전세금액은 낮춘 금액에서 또 낮추고 또 낮추고 또 낮추고 이러한 악순환이 반복된다는 거예요. 집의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감당이 안 되는 거죠. 따라서 깡통 전세 문제가 앞으로 더 일어날 가능성이 많아 보인다는 거죠. 결국 집값이나 전세금이 올라갈 때에는 다주택자들이 부의 대명사가 되었지만 지금처럼 집값이나 전세금이 떨어지는 시기에는 다주택자들은 떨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필연적인 처지에 놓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